너만 잘 나오면 돼. 오늘의 주인공은 너니까. 우린 괜찮아. 사진 찍는 법. 사진에 핀 한 송이 꽃. 그 뒤의 배경은 꽃의 아름다움을 위하여 자신들을 숨긴다. 오랜 세월 꽃과 함께 살아온 나무와 풀, 돌담과 흙, 그 순간만은 존재감을 드러내지 않고 꽃을 위해 사라져 준다. 날리는 꽃씨를 받아주고 싹을 틔우도록 물을 나눠주고 쓰러지지 않게 바람을 막아주고 꽃의 아름다움을 알아준 이들이기에 꽃이 사진을 찍는 날 꽃의 아름다움이 돋보이도록 자신들을 드러내지 않고 꽃을 위해 기꺼이 죽어준다. 사진 찍는 법. 나는 사진을 잘 못 찍는다. 예전에는 사진 찍는 것이 뭐 그리 대단한 것일까 생각했었는데 예술사진이 아니더라도 사람들과 함께 다니며 간단하게 찍는 사진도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느낀다. 전문가를 제외하면 내가 함께 다니며 찍은 사진을 보면 우리 큰 매형이 제일 사진을 잘 찍는 것으로 생각된다. 그분이 찍어낸 우리 부부 사진을 보면 배경과 잘 어우러지면서도 우리의 표정이 잘 살아있다는 것을 느낀다. 사진을 잘 찍기 위해서는 배경도 잘 잡아야 하겠지만 피사체의 특징을 잘 살려야 할 것이고, 피사체가 사람이라면 시간과 장소에 어울리는 얼굴 표정을 담아내야 할 것이고, 피사체의 크기와 구도까지 많은 것을 고려해야 할 것이다. 접사의 경우에는 피사체 외 다른 주변 풍경들은 흐릿하게 죽여줘야 할 뿐 아니라 피사체가 사진의 대부분을 차지하게 되어 피사체의 색깔이 빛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므로 사진을 찍을 때 정밀한 조절이 필요하다고 한다.
언젠가 한 송이 꽃을 접사로 아름답게 찍어놓은 사진을 보았다. 꽃 주변의 나무나 풀, 흙과 돌담 같은 배경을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흐릿하게 조절하여 꽃의 아름다움이 잘 드러나게 찍어놓은 멋진 사진이었다. 그해 봄 내 친한 형님께서 딸을 시집 보냈다.